SSD가 좋은 것은 분명하지만 SSD라는 매체 자체가 아직까지도 매우 비싼 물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SSD 클라우드의 월 가격도 비싸고 일반적으로 8코어 8기가 램 이상의 높은 사양에서만 선택 가능한 고급 옵션이었는데요. 가비아의 g클라우드 SSD는 1코어 1기가 램부터 16코어 32기가 램까지 낮은 사양에서 높은 사양에 이르기까지 넓은 범위에서 SSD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SSD가 비싸기 때문에 기본 장착 디스크 양도 많이 제공할 수 없었는데요. 가비아에서는 최대 960기가, 1TB에 가까운 용량까지 제공하여 고객의 부담을 줄였습니다. 그러면서도 업계 최저 수준의 가격으로 제공합니다. 1코어 1기가 램부터 16코어 32기가 램까지 다양한 옵션이 있습니다. 램이 올라감에 따라 제공되는 SSD 크기가 증가해서 최소 30기가에서 최대 960기가까지 디스크를 제공합니다. 또한 SSD의 크기에 따라 처리 가능한 I/O 작업의 최대치가 늘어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 상황에 맞게 적절한 사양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에서 SSD가 아닌 클라우드의 가격은 1코어 1기가 램 기준하여 시장 최저가 25,000원 수준이고 가비아도 그 정도 가격의 클라우드 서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출시되는 g클라우드 SSD는 매우 낮은 가격으로 1코어 1기가 램 기준하여 30,000원, 기존 클라우드 대비 5,000원 정도밖에 차이나지 않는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사용하시던 클라우드 서버에 약간의 비용을 추가하면 가비아에서는 SSD 클라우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